그 칼날 끼우는 방법을 배우도록 할게요. 자, 요 조금 넓은 게 일 차 만조, 그 다음에 이 차 만조, 그 다음에 이건 우리가 종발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건 이제 너트라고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초기 칼날을 끼울 때는 기본적으로 자, 일 차, 일 차 만조를 끼우고, 자, 끼웠죠. 그 상태에서 칼날을 맞춥니다. 자, 맞췄죠. 그대로 칼날은 뭐 양면이니까. 자, 맞췄죠. 그 상태에서 이 차 만조를 끼우는 겁니다. 간단하죠? 딱 걸치죠? 자, 그 상태에서 자, 종바리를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너트를 체결을 할 겁니다. 너트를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고, 이게 보면은 어, 요게 있어요. 요게. 이거 잘 보여주세요. 이거 보시면은 요거 예초기 사면 요거 받, 받으셨단 말이에요. 그럼 요거로 자, 고, 이 손으로 이거 고정한 상태에서 반대네요. 어, 이렇게 해서 체결. 근데 너무 꽉 하지 마. 이유는 있어요. 빼기가 힘들어. 끝. 그래서 자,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칼날 조립을 해봤습니다. 너무 쉽죠? 그래서 칼날을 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칼날 빼는 건 되게 간단해요. 요거로 해서, 아! 아, 이거 큰일 납니다. 이거 원래는 장갑 끼고 해야 되는데, 제가 손, 맨손으로 하다 보니까, 아, 자, 절대 이 맨손으로 하지 마세요. 저처럼 손을 벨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뺐죠? 끝. 이 상태. 그러면 마지막으로 해볼게요. 다시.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시면, 자, 먼저 칼날 끼우는 거 일 차 만조 덮고, 그 다음에 칼날을 끼우고, 그리고 이 차 만조 덮고, 그 다음에 종바리를 끼우고, 그 다음에 너트를 넣는다. 자, 시계 반대 방향으로 넣, 조금 넣은 상태에서, 자, 요걸로 자, 조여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어, 칼날 조립을 모두 맞춰봤습니다. 잘 보여주세요. 이런 식으로 되면 돼요. 자, 여기까지.